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상 백칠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 이 식이 지금 성립을 할 때 이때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사의 값을 구하라는데, 이 문제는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의 오제곱 얘네의 지금 계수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는 지금 선생님 뭐 할 거냐면 연속조립제법을 써서 에이 제로부터 에이 오까지 다 구할 겁니다. 그러면 엑스 오제곱이었으니까 일, 그러면 사 창 영, 삼 창 영, 이 창 영, 일 창도 영이고 그리고 상수항이 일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 갖고 지금 우리는 일 갖고 조립제법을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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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럼 여기는 지금 일, 여기는 이. 그럼 얘가 지금 뭘 구한 거야? 상수항인 에이 제로를 구한 거고요. 그 다음에는요, 지금 또 일 갖고 해볼 겁니다. 그러면 일, 일, 이. 여기는 이, 여기는 삼, 그럼 여기는 지금 삼, 그리고 여기는 더해져서 사, 여기 사, 그럼 여기는 오. 그럼 이게 지금 엑스 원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계수인 에이 원을 말한 거고, 그 다음에 또 이 상태에서 일 갖고 또 하니까 일, 일, 그럼 여기는 지금 삼, 삼, 육, 육, 여기는 십. 그럼 이게 지금 에이 투, 그리고 또 일 갖고 하니까 일, 일, 사, 그럼 여기는 사, 그럼 여기는 육. 그럼 얘가 지금 에이 삼의 계수, 그리고 여기 상황에서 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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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면 여기가 에이 사의 계수고 그리고 여기가 에이 오겠네요. 이렇게 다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에이 투의 값은 지금 십이요 이렇게 나왔었고, 그리고 에이 사의 값은 지금 오예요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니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사는 그냥 십오예요. 이렇게 그냥 저 문제는 연속조립제법으로 풀어야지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이 번 문제입니다. 복부의 폭이 엑스 밀리미터인 나방은요, 지금 이만큼의 개의 알을 낳습니다. 근데 폭이 삼 점 일 밀리미터인 나방은 몇 개의 알을 낳게 되는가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면 이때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알의 개수를 표현하면 얘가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일이요 이렇게 되는데, 최종 구하라는 건 에프 삼 점 일의 함수값을 구하세요 라는 거잖아요. 그럼 삼 점 일을 대입하기 위한 식으로 최대한 변형을 시켜놓 보니까 삼 점 일은 삼 플러스 영 점 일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요, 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이 보이도록 식을 바꿔줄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일 번 문제와 동일하게 연속조립제법으로 바꿔줄 겁니다. 그럼 일 마이너스 사 그리고 일. 그런데 여기 상황에서 나는 지금 이거를 삼 갖고 먼저 표현. 그러면 삼, 일은 삼, 그럼 여기는 일, 그럼 여기는 삼, 여기는 칠, 그럼 여기는 삼, 칠에 이십일 하니까 여기는 이십이 이렇게 지금 첫 번째 쓰여져 있고, 두 번째 또 삼 갖고도 조립제법을 계속 쓸 겁니다. 그럼 삼, 일은 삼, 여기는 사, 그럼 삼, 사, 십이 해서 여기는 십구 이렇게 쓰여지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삼 갖고 했더니 삼, 일은 지금 삼, 여기는 칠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러면 이때 이 에프엑스를 우리가 다시 표현을 해줬을 때 어떻게 쓸 거냐. 얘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의 계수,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의 계수는 일, 거기에 그러면 이 칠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계수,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계수는 칠. 그러면 나머지는 십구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플러스 이십이 이렇게 썼었을 때 이때 여기서 얘가 원하는 에프 삼 점 일을 대입을 여기다 하면요. 그럼 이때 얘는 지금 영 점 일의 세제곱, 그리고 여기는 영, 칠 곱하기 영 점 일의 제곱, 그리고 여기는 십구 곱하기 영 점 일, 그리고 여기는 이십이요 이렇게 쓰여졌으니 아까 삼 점 일을 그대로 집어넣은 것보다 훨씬 더 편하다는 거지. 그럼 얘를 계산하면 여기는 영 점 영영일, 그리고 얘는 영 점 영칠, 그리고 얘는 지금 계산하면 일 점 구, 그리고 플러스 이십이, 이걸 지금 다 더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여기는 일, 칠, 구 점 이십삼 점 구칠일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근데 이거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쓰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소수 첫째 자리 여기서 반올림을 하다 보면 결국 이 답은 스물네 개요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고, 그리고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x 플러스 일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이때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첫 번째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 그럼 이때 역시 몫을 큐 원 엑스 이렇게 쓸 거고, 두 번째 에프엑스 플러스 이라는 식 또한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대. 그러면 제곱 큐 투 엑스 이렇게 써도 되겠지. 근데 에프엑스식을 찾으려다 보니까 제일 첫 번째 얘가 삼 차식이라고 올렸잖아. 그러면 나머지 이 큐 원 엑스는 일 차식으로 쓰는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쓴다면 이때 지금 여기 쪽은요, 아래쪽은 얘 최고차항 계수는 어차피 똑같겠죠. 그러니까 에이엑스의 나머지 모르니 c 이렇게 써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 에프엑스는 이라고 얘를 먼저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에이엑스 플러스 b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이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아래에 있는 에프엑스는 이라고 정리를 하면 이때 여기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거기에 지금 에이엑스 플러스 c에 거기에 플-, 마이너스 이요 이렇게 지금 식이 완성됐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에이비씨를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첫 번째 x 대신 선생님은요 일을 먼저 대입을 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그럼 일 대입한 게 똑같아야 되겠죠? 그럼 일 대입한 게 지금 이는 이라고 써질 거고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그럼 얘는 지금 사에 a 플러스 c요 이렇게 지금 돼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똑같아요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결국 여기는 뭐예요? 지금 사는 사에 a 플러스 c요 이렇게 지금 쓰여진 거니까 그럼 결국 a 플러스 c가 우리는 지금 현재 일이었다라는 걸 일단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뭘 대입할 거냐면 x 대신 마이너스 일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위에 있는 식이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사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b 거기에 지금 더하기 이는 이라고 써질 거고 그러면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이요 이렇게 지금 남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지금 우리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도 또 알 수 있는 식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나머지 하나는요, 그냥 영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 그냥 편하게 영을 대입하면요. 그러면 그때 여기는 지금 영을 대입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그러면 여기는 지금 b 플러스 이가 여기 아래 있는 식에도 영을 대입하니까 c 마이너스 이랑 같아요 라고 해서 식이 또 하나 나오겠죠. 그럼 이때 여기는 지금 b는 우리는 c 거기에 마이너스 사요 이렇게 지금 바꿀 수 있겠네. 그럼 b 대신 c 마이너스 사라고 얘기를 해줬고 그럼 이 상태에서 얘도 결국 우리는 c로 꾸며줄게. 그럼 a는 일 마이너스 c요 이렇게 꾸며줄 수 있겠지. 그럼 이 두 개 찾은 걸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다시 확인을 할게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c에 거기에 더하기 b가 지금 c 마이너스 사를 했으니까 여기는 지금 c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일이요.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플러스 c 마이너스 사가 지금 마이너스 일을 했으니까 그럼 이 씨가 사가 되는 거고 그럼 c의 값은 이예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c가 이라는 걸 알았으니 b는 지금 마이너스 이고 a는 지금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까지 찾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결국 에프엑스식을 위에 거에다가 그냥 맞춰서 표현을 할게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그리고 a가 마이너스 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x, b는 마이너스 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때 우리 문제에서 원하는 건 결국 뭐였냐? 지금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 그럼 결국 에프 마이너스 이 값 구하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에프 마이너스 이 값을 이제 대입하겠어요. 그럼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곱하기 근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는 영, 거기에 플러스 이니까 결국 얘를 계산한 값은 이입니다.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죠. 사 번 문제입니다. z가 지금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에 대하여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일단 저 z를 실수화부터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 일 플러스 i 그리고 일 마이너스 i, 그럼 분자 분모에 일 마이너스 i를 곱해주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 그럼 분모는 지금 이가 되고 분자는 마이너스 이 아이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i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지금 필요한 게 z분의 일이 필요해요. 그래서 z분의 일을 다시 정리할 겁니다. 그럼 z분의 일은 지금 마이너스 i분의 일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고 이걸 다시 실수하면 i를 곱해주시면 되겠지. 그러니까 z분의 일은 다시 표현하면 얘는 지금 i입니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그러면 다시 이 식은요. 일 플러스, 즉 i 플러스겠지. 일 곱하기 i니까 i 플러스 z제곱은요. 그러면 i 제곱이니까 이 아이 제곱, 거기에 플러스 여기는 삼 아이 세제곱 플러스 사 아이 네제곱, 거기에 플러스 오 아이 다섯 제곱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육 아이 여섯 제곱, 그리고 칠 아이 칠 제곱, 그리고 팔 아이 팔 제곱 한 여덟 개까지만 딱 써놓고서 끝에 점점점 십사 아이 십사 제곱 이렇게 쓸 겁니다. 그러면 우린 네 개마다 순환이 된다는 거 아니까 네 개마다 끊어서 계산을 해보면 얘는 i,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여기는 마이너스 삼 아이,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사. 그럼 얘는 실수 부분 계산하면 이, 그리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 쪽도 계산하니까 여기는 오 아이, 그리고 마이너스 육 플러스 마이너스 칠 아이에 거기에 좀 플러스 팔 이렇게 되시겠죠. 여기 여덟 제곱이었으니까. 그럼 이때 여기도 실수 부분 계산하면 이 마이너스 허수 부분 이 아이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그럼 결국 얘는 지금 이렇게 똑같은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십사까지 몇 개가 있을지 확인할 건데, 그럼 십사 나누기 우리가 지금 사를 하죠. 그럼 사, 삼, 십이 해서 두 개 남으니까. 그러면 결국 이 마이너스 이 아이 얘는 지금 세 묶음이 나오고 그리고 끝에 두 개. 그럼 끝에 두 개니까 십사 아이 십사 제곱과 그리고 플러스 십삼 아이 십삼 제곱 이렇게 남았겠죠. 그럼 십삼 아이 십삼 제곱은 십삼 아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여긴 마이너스 십사라고 쓸 수 있으며 여기는 계산하면 육 마이너스 육 아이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실수 부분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올 거고 허수 부분 계산하면 얘는 지금 플러스 지금 칠 아이요 이렇게 나오시겠네. 근데 얘가 지금 a 플러스 bi로 표현이 돼요 이렇게 얘기해 줬고요. 그럼 a 값은 지금 마이너스 팔이고 b 값은 지금 현재 칠인데 이때 a 플러스 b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팔 더하기 칠로서 얘의 답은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죠. 오 번 문제입니다. 이 차 방정식 이거의 한 근이 지금 이렇게 표현이 돼 있을 때 이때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a 플러스 b를 구하세요. 그럼 저 한 근 i의 i 플러스 이 거기에 플러스 i분의 일을 일단 식을 정리를 했을 건데, 그럼 i제곱은 마이너스 일 거기에 플러스 이 아이에 그리고 i분의 일은 i, i를 곱해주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i, 즉 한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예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 이거의 한 근이 지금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인데 계수가 실수랬으니까 켤레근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를 가질 거고, 그럼 당연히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합부터 보니까 a, 그럼 얘는 합하면 마이너스 이, 그리고 곱을 보니까 지금 얘는 b, 그러면 이때 얘를 곱하면 일 플러스 일인 이 이렇게 나오시겠죠. 그러면 최종 a 플러스 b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이에 거기에 더하기 b는 이, 그러면 얘를 더하면 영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육 번 문제입니다. 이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가 x축과 접하도록 하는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x축과의 관계니까 y 대신 영을 집어넣어서 이 방정식을 보시면 되고, 근데 이렇게 지금 쓰여져 있는 이 방정식이 접한대요. 그럼 중근 가지라는 조건이니까 판별식을 쓸 생각으로 마무리를 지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고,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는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근과 계수의 관계로서 최종 합은요 일입니다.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수학상 일일학습 백칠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